자, 로그 함수의 뜻, 로그 함수의 뜻. 자, 로그 함수의 뜻 그러면 첫 번째로, 자, 중요한 게 일단 여기서 먼저 해야 될 게, <clears throat> 그지? 자, y는, 자, 로그의, 자, a의 x다 그러면, 자, 로그 함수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여기 정의역, 그지? 자, 정의역이 양수다, 그지? 로그에서 가장 중요한 거, 자, 정의역이 양수다, 이렇게. 자, 정의역이 양수다. 요거 개념 정의도 해놓고. 그래서 다시 한번 또 강조하지만, 자, 미분이나 적분이라 가가지고, 자, lnx, lnx, 예를 들어서 x-10, 뭐 이런 내용들이 보이면, 그지? 정의역이 양수다. 그래서, 자, 이 부분을 양수라고 해놓는 거지. 이 부분을 양수, 이렇게. 그래서 x가 10보다 크다는 이 범위의 정의역을 만들어 놓고 난 다음에, 그 다음 문제를 이렇게 풀어나가야 된다. 이게 중요하고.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로그 함수에서, 자, 예를 들어서 이 로그 함수가 a가, 자, 1보다 크다. 그지? a가 1보다 크면 이 로그 함수의 그래프 개형은 당연히 알고 있어야겠죠. 그래서 이렇게 해서 증가 함수의 형태의 이러한 그래프 개형이 나오게 되겠다. 이렇게. 그 다음에 이제 a가 자, 0과 1 사이가 되면, 0과 1 사이가 되면, 이 로그 함수의 그래프는 이렇게 감소 형태의 이러한 그래프의 개형을 따르겠다. 이렇게. 자, 그 다음에 지수함수, 로그 함수에서 중요한 것은 어디를 지나냐면, 여기에, 자, 1, 1, 1, 0을 지난다. 이렇게 1, 0을 지난다. 이렇게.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있는 요것은 뭐냐면, 요 값은 어디를 지나냐면, 여기도, 자, 1, 항상 1, 0을 어디 지난다. 하고, 여기 중요하고. 자, 그 다음에 이제 이 로그 함수에서 중요한 게 어떤 선이냐면, 요렇게 왔을 때, 요렇게 y는, 자, y는 1이라는 이 선이 중요한 거지. y는 1이라는 이 선이 중요한 거예요. 이렇게. 그러면 여기 있는 점의 좌표가, 여기 있는 x점의 좌표가 뭐가 될 수밖에 없냐면, 만약에 이 그래프가 만약에 로그, <clears throat> 자, y는 로그, 자, a의 x라면, ax라면, 요 점의 좌표가 a가 될 수밖에 없는 거지. 그래서 로그 a는 1이니까. 그래서 이 점의 좌표가 뭐냐면, a, 1이다. 이렇게 a, 1 이렇게 된 거지. a, 1 이렇게. 자, 여기서도 이렇게 감소함수일 때도 똑같이, 그지? 이렇게 와가지고, 자, y는 a라는 선이 이렇게 있으면, 그지? y는 a라는 선이 이렇게 있으면, 바로 요 점의 좌표가, 여기 있는 x점의 좌표가 뭐냐? 여기 있는 x 좌표가 a가 될 수밖에 없지. 왜냐면, 로그 a가 1이 될 수밖에 없으니까. 아, 그래서 로그에서 또 중요한 것은, 자, 1, a인데, 바로 여기 기준 1이 되는 게 아주 중요하다. 1, 그지? 1. 오케이, 1. 자, 로그 함수의 핵심 포인트. 자, 그 다음에 이제, 로그 함수에서, 그 다음에 중요한 것은 이제 뭐냐면, <clears throat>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핵심 포인트는 뭐냐면, 자, y는 a의 x, y는 ax에서 이렇게 갔을 때, 자, 역함수, 역대응 먼저. 자, x는 꼴로 고치면 로그의 정의에서, 자, 밑은 밑으로 온다. 자, 밑은 밑으로 이렇게 오는 거지. 이 두 관계를 뭐라고 하면 이거는 자, 역대응이라고 하지. 역대응. <clears throat> 자, 이 관계를 역대응이라고 그러지. 자, 그 다음에 여기 있는 x를, 자, 여기 있는 x를 뭐로 바꿔주냐면, 자, y로 바꿔주고, y로 바꿔주고, 그 다음에 다시 로그 요렇게 해서 y는 a의 이 y를 x로 바꿔주면, 자, 요 관계가 뭐냐면 바로, 요 관계가 바로 역함수지, 역함수. 이게 바로, 자, 역함수의 관계다. 이렇게 역함수의. 그러니까 역함수다 보니까, 그 다음에 x가 y로, y가 x로 바뀌다 보니까 지수함수와, 여기 있는 지수함수와, 자, 여기 있는 로그 함수는 뭐냐면 y는 x 대칭이다. 그지? y는 x 대칭의 관계가 있다. 여기 중요해요. y는 x 대칭의 관계가 있다. 이게 중요하지. 자, 그 다음에 이제 포인트 한 개만 더. 자, y는 자, 평행이동인데, 자, 예를 들어서 y는 로그의 2에, 로그 2에 x축으로, 자, 이만큼, 자, x축으로 이만큼, 오케이. 자, y축으로, 예를 들어서 y축으로 1만큼 평행이 했다 했을 때, 자, 지수함수는 y축 평행이동이 중요하고, 로그함수는, 자, x축의 평행이동이 아주 중요하다. 오케이? 오케이. 로그함수는 x축 평행이동이 중요하다. 오케이? 자, 그 다음에 여기서 로그함수를 이렇게 x축, y축을 다 그려가지고, 자, 이 그래프를 그리는데, 원래 로그 2x 그래프 어디 있냐면, 이렇게 해서 이렇게 가는 그림이야. 그지? 이렇게 가는 그림이야. 그래서 여기가 어디냐면 여기가 x축이고, 자, 여기가 뭐냐면 여기가 이제 이렇게 y축이란 말이야. 그래서 어떻게 되냐면, 자, x축으로 1만큼, y축으로, x축으로 2만큼 가가지고, 요 점근선을 먼저 그어주는 게 아주 중요하지. x축 평행. 이렇게 점근선, 그지? 오케이. 그래서 여기 1만큼 이렇게 해서 그래프 개형이 이렇게 가는데, 자, 이 그래프가 뭐냐면, y는 자, 로그 2의 x-2다. 이렇게. 그 여기 있는 점선과 이 선은 이제 절대로 만나는 게 아니죠. 이렇게 옆으로 왔기 때문에. 자, 그 다음에 이것이 뭐냐면, 자, y축으로 1만큼, y축으로 1만큼 이렇게 올라가지. 요때 아주 주의해야 될 게 바로 여기 있는 점근선을 따라서 만나면 안 되고, 점근선을 따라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올라가는 이 그림이다. 이게 바로 여기 있는 요 그래프다. 그지? 오케이. 자, 여기서 로그 함수의 x축 평행 이동이 아주 중요하다. 그래서 x축 평행 이동이 중요하다. 바로 여기가 점근선이죠. 여기 점근선, 이게 이런 개념들. 자, 그 다음에 13번.
자, 13번 봅시다. 자, 로그, 밑을 3으로 하는 로그 함수 그래프가 이렇게 주어져 있어요. 이렇게. 이렇게. 자, 그래가지고 여기 1을 지나는 이러한 그래프경이 이렇게 있어요. 이렇게. 이게 뭐냐면, 자, y는 로그, 자, 3의 x의 그래프가 이렇게 주어져 있어. 자, 그 다음에 여기에 어디냐면 여기 1이라고 딱 주어져 있고, 1이라고 주어져 있고, 어디가 주어졌냐면 여기 임의의 A점, 여기가 뭐냐면, 자, AN의 점의 좌표가 주어져 있고, 그 다음에 여기 어떤 임의의, 자, 여기에 BN의 좌표, 자, BN의 점의 좌표가 주어져 있는데, 여기서 이렇게 연결한 이 선분이 있는데, 이 선분이 여기 어디 있었냐면 CN에서 CN을 기준으로 이렇게 내분이 돼 있어. 내분점. 자, 그 다음에 첫 번째 힌트는 여기 있는 AN에 여기 있는 X점의 좌표가 AN의 X점의 좌표가 뭐냐면 n분의 1이래. n분의 1. 오케이. 그 여기가 n분의 1이면 당연히 여기 있는 Y점의 좌표는 자, 로그 3의 n분의 1 이렇게 되겠지. 오케이. 그 다음에 교점을 CN이라고, 여기 가의 조건이 교점 CN이라고 딱 주어져 있고, X점 좌표가 CN이라고 주어져 있고, 그 다음에 결정적인 힌트가 뭐냐면 여기 있는 ANCN하고 여기 CNBN이 몇 대 몇이냐면, 자, 1대 2로 하는 내분점이다. 이렇게 1대 2로 하는 내분점. 자, 이렇게 된 거지. 1대 2로 하는 내분점. 자, 그런데 여기서, 여기가, 거기서 보면 어디다, 저냐, X축의 교점, 그 다음에 가의 조건, 거기다 밑줄 쳐보고, 거기다 동그라미, X축의 교점에다 동그라미, X축의 교점. 자, X축의 교점이라고, 그러니까 교과서에서는 X절편이라고 그러잖아요. 정식 용어가 바로 X축의 교점이지. 자, X축의 교점은, X축의 교점의 가장 그 첫 번째 특징이 뭐냐면, X축의 교점은 Y점의 좌표가 0이라는 게 중요해요. X축의 교점은 Y점의 좌표가 뭐냐면 0이라는 거. 아, 요게 문제풀이의 힌트다. 그지? 자, 우리가 지금 로그 함수를 하고 있는데 바로 이런 게 중요한 거예요. 로그 함수를 하고 있는데, 아, X축의 교점이라는 거. 그지? 다 근본적인 거. 그러면 봐봐. 여기 Y점의 좌표와 여기 Y점의 좌표를 알고 있어. 그러니까 이거 두 개를 알고 있으면 자동으로 뭐를 알 수 있냐면, 여기 있는 Y점의 좌표를 구할 수 있는 거야. 이렇게 된 거지. 그지? 왜 그러냐면, 자, 이 점, 여기 있는 점하고 이 점하고 이 점하고 이 점의 1대1하는 내분점이 0이라는 거거든. 이렇게 된 거지. 그러니까 여기 있는 점의 좌표를 구할 수 있는 거지. 다시.
여기 AN의 여기에 있는 점의 좌표가 자, 로그 3의 n분의 1이 주어져 있고, 그 다음에 여기 BN의 좌표가 뭔지를 몰라. 지금 이걸 구하는데 예를 들어서 여기를 뭐 아무 모르는 걸 구하고자 하는 것을 알파로 놓고 했다 쳐봐, 이렇게. 그런데 이것이 몇 대 몇이냐면 1대 2로 하면 C점의 좌표인데 그 내분점이 뭐냐면 0이 된다는 거지. 이렇게 되지. 그러면 여기 내분점을 구해보면 이렇게 되잖아. 아, 1대 2니까 3분의 자, 이렇게 곱해주고, 자, 이렇게 곱해주니까, 자, 이렇게 해주면 알파네. 자, 이렇게 곱해주면, 자, 플러스, 두 배의 로그 3의 n분의 1이다. 이렇게 되는 거지. 이렇게 거지. 이 점의 좌표가 뭐냐면 0이 되는 거지. 이 점의 좌표가 0이다. 이렇게. 오. 그럼 이게 0이 된다는 거잖아. 이게 0이 된다는 거지. 그럼 여기 있는 알파 값이 어떻게 되냐면, 자, 마이너스 2의 로그 3의 n분의 1인데, n분의 1인데, 여기 마이너스 1제곱 이렇게, 마이너스 2제곱 이렇게 하면 이거 n의 마이너스 1제곱이거든. 그럼 이렇게 쓸 수 있다. 로그 3의 n의 제곱으로 쓸 수 있지. 왜냐면 이거 마이너스 2 올라가고 이게 n의 마이너스 1제곱이니까 n의 제곱 이렇게. 아. 자, 그리고 난 다음 여기서 봐. 로그의 이 점의 좌표 그러면 로그의 3의 n의 제곱이 되는 거죠. 이렇게 되지. 오. 이게 좀 어려웠다. 그지? 요걸 그러니까, 근데 이걸 생각해내는 기본은 뭐냐면, 아, 이게 x점의 좌표가, 그지? x점의 좌표라는데 이 힌트를 읽어내. X, 아, 요게 결정적인 힌트였어요. 이게. 이런 거. 그러니까 이제 수능 문제를 풀다 보면 잘 안 풀어져. 그럼 이제 심호흡을 몇 번 하고, 딱 눈을 감고 다시 한번 쫙 보면 이런 게 보여. 아, 이게 x축의 교점이었지? 이게 보여야 되는 거야. 그지? 그 다음 뭐야? 로그 함수든 지수 함수든 여기 이 단원의 핵심은 뭐야? 이 단원의 핵심은 뭐냐면 좌표야, 좌표. 이 단원의 핵심은 좌표라는 거지. 이 단원의 핵심은 좌표. 그럼 뭐야? 여기 y좌표를 알면 당연히 x좌표 당연하지. 이 점의 좌표. 이 n제곱이 되는 거지. 이 점 n제곱이 되는 거지. n제곱. 그지? 여기가 n제곱이었으니까 x점의 좌표는 n제곱이 되겠죠. 아, 그럼 또 알았네. 그럼 요 점을 알고 요 점을 알았으니까 아, 요 점의 좌표를 구할 수 있는 거지. 이렇게, 그지? 그러면 여기 있는 점의 좌표가 뭐냐면 n분의 1이란 말이야. 그러니까 여기 있는 이 점의 좌표가 뭐냐면 n제곱이라는 거 알았거든. 그럼 다시 이거를 몇 대 몇으로 하면 2대 1로 하는 내분점의 x점의 좌표를 구해주면 되는 거지. 그지? 그러면 이제 자, 1 플러스 2니까 자, 3분의 이렇게 한 거지. 자, 이거 1로 이렇게 곱해주니까 n제곱이네. n제곱. 자, 이렇게 곱해주면 이게 뭐냐면, 아, n분의 2가 된다. 이렇게. 이게 뭐냐면 그 점의 x점의 좌표인데, x점의 좌표를 이걸 sn이라고 했거든. sn. 이렇게.
그래서 우리가 구하는 것은 뭐냐면 거기다가 n을 n제곱 나눠주는 거니까 n제곱을 나눠주면 되는 거지. 그래서 n을 무한대로 보내면 최고차의 계수의 비, 오케이, 3분의 1을 여기에 3분의 1을 여기에 답으로 해주면 됩니다. 이렇게 되는 거지. 참고로 요거는 제가 막 요즘 좀 수업 중에도 피곤합니다. 막 수업도 많은데다가 수업 중에 많아서 피곤한데 막 피곤해서 그런지 아이디어가 잘 안 떠오르더라고 이게. 시간이 조금 걸렸어요. 근데 딱 저도 딱 떠오르 한참 그리고 덮어놔다가 딴 거 막 보다가 다시 푸는 거 이게 딱 아 이거야. 이런 게 보여야 돼, 그지? 이 문제 푸는데 큰 개념을 알아야 되는 게 아니라 정말 사소한 건데 이 사소한 거가 이 문제 푸는 힌트가 되는 거야. 자, 그 다음에 이제 14쪽으로 가가지고 봅시다. <clears throat> 14쪽이 아니고 14쪽에 14번이네. 좋았어. 자, 14번. 자, 14번에 이제 뭐가 좋냐면, y는 x라는 직선이 하나 주어져 있어요. 이렇게. 그 다음에, y는 로그에, 자, 밑을 2로 하는 로그 함수가 이렇게 주어져 있지. 자, 그랬을 때 이제 기역부터 문제를 풀어보라고 그랬는데, 자, 기역. 기역. 자, 봅시다. 기역이 어떻게 되냐면, 기역이, 자, x분의, 이렇게 해가지고, 로그, <clears throat> 2의 x다. 이렇게, 이렇게. 그러고 난 다음에 이게, 자, 1보다가 작으냐, 이렇게 했단 말이야. 만약에 학생 입장이면 이렇게 할 것 같아. 이게 맞냐, 틀리냐 해가지고, 여기다가 예를 들어서, 1보다 작다고 그랬지? 막 1을 대입시켜봐. 막 대입시켜봐, 그지? 아무런 조건이 없으니까 1 대입시켜봐. 0이네. 1보다 작다. 그 다음 2를 대입시켜봐. 2를 대입시켜보면, 2분의 1이네. 이렇게. 2분의 1이네. 4를 대입시키면, 그것도 2분의 1이네. 그지? 8을 대입시키면 8분의 3이네. 1보다 작네. 그래서 몇 개 대입시켜보니까 다 1보다 작아. 맞는가 보다. 이렇게 할 수도 있어요. 맞는가 보다. 자, 그런데 이제 제가 몇 번 앞에 수업했던 것 중에 하나가 요게 보이면 좋은데, 요렇게. 요렇게 딱 보여.
이게 보이면 이게 이렇게 된 거지. 이렇게 해서 이렇게 된 거거든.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 임의의 x, 이 점이야. 이게 만약에 y는, 자, y는 로그 2의 x다 그러면 이 점의 좌표는 뭐냐면 x, 로그 2의 x 요 점, 요 좌표거든. 이렇게. 그러니까 뭐냐면 0,0의 점부터 이 곡선 위에 있는 임의의 점 이렇게 된 거지. 그러니까 0,0과 이 곡선 위에 있는 임의의 점을 연결한 이 두 직선의 기울기가 되는 거지. 이 두 직선의 기울기. 그리고 여기 있는 y는 x라는 직선이 여기가 비교하려면 여기 있는 y는 x라는 직선을 딱 그어봤을 때 이 점에서 이 곡선이 어디를 연결시켜도 다 이 기울기는 뭐냐면 이쪽 더더욱이 음수가 돼버리고 아무리 커도 이 기울기보다 커지지 않는 거지. 기울기가 1보다 작다. 이렇게 되면 확실하지, 그지? 아까는 이게 혹시 만에 하나 안 되는 거 있으면 어떡해 이렇게 되지만 이거는, 이건 지금 참인 걸 증명할 때 방식은 그게 좋은 게 아니야, 그지? 참인 걸 증명할 때는 그걸 증명해야지 막 이거 1도 대입시켜보고 2도 대입시켜봤더니 맞더라 이렇게 해버리면 아주 곤란한 거. 만약에 거짓이면 뭐야? 대입시켜가지고 틀린 거 한 개 찾아내면 되지, 이렇게. 아, 그래서 기역은 참이구나 이렇게 한 거지. 그게 아주 유용한 거야, 그지? 근데 이게 뭐야? 이게 없던 걸 있게 한 거거든. 창의적인 사고 능력이거든. 이게 창의적인 사고 능력. 이 개정 교과에 꼭 필요한 능력이 이런 능력이야. 그지? 없는 걸 있게 해야 돼. 이렇게. 없는 걸 있게 해야 돼. 이렇게. 자, 그 다음에 니은. 그러면 이제 기역을 이렇게 했으면 니은도 이렇게 하면 돼. 니은은 이렇게 돼. x-1분의 x-1분의 이렇게 해서 자, 로그 2의 x거든. 여기는 뭐만 해주면 되냐면 여기만 해주면 돼. 여기 이렇게 된 거야. 이렇게. 이것은 어떤 의미냐면 바로 1,0에서 이 곡선 위에 있는 점까지 기울기를 얘기한 거거든. 1,0이면 여기 있잖아. 그지? 1,0. 이 점에서 이 곡선, 흰 곡선 위에 있는 어떤 점까지 기울기. 뭐, 이런 기울기가 될 수도 있고, 여기서 이렇게 가는 이런 기울기가 될 수도 있어. 이렇게. 1,0과 이 곡선 위에 있는 임의의 점, 두 점의 기울기를 나타내는 거거든. 근데 그게 다 1보다 작으냐? 이렇게 한 거지. 근데 여기서 만약에 점을 여기 잡았다 쳐봐. 점을 여기 잡아버리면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 가까이 와버리면, 아예 가까이 와버리면 이렇게 해서 1보다 커져버려, 기울기가 이렇게.
그래서 저기 지금 1보다 작냐 그랬는데 1보다 큰 경우가 생기는 거지. 왜냐하면 아까는 이 점과 이 점에서 기울기를 했기 때문에, 그지? 이 점과 이 점의 기울기를 했기 때문에 이게 완만해지는 건데, 이 점이 여기서 1로 딱 와버리면 이 점에서 곡선 위에 두 점의 기울기는 이렇게 가가지고, 기울기 지금 여기만 보더라도 이거 지금 여기 이쪽으로 많이 가버리면 그렇지만 이게 점이 이렇게 가까이 와버리면 이 끝까지, 그지? 이 가까이 와버리면 이렇게 아주 기울기가 아예 1보다 커버린 경우가 생기지. 이렇게, 그지? 그래서 니은은 틀렸다, 이렇게. 자, 틀린 거니까 지금 이렇게 그림을 그려도 좋은데 틀린 건 어떻게 돼? 이게 틀린 거다. 틀린 거라고 가정되면 예를 들어서 이렇게 해도 되지. 예를 들어서 지금 이게 1보다 작냐고 했으니까 틀린 거는 반례 하나를 찾는 게 더 좋거든. 그럼 예를 들어 가지고 2를 대입시켜봐. 2를 대입시켜버리면 1분의 1, 1이다. 아, 1이 되는 거지. 1보다 작은 게 아니라 벌써 1이 되는 경우 하나 있잖아. 그지? 그래서 틀렸다 이렇게 해도 돼. 그러니까 반례로 해가지고 x2를 해서 이렇게 틀렸다 싶으면 반례를 찾는 게 좋지. 이렇게 맞았다 싶으면 그림으로 뭔가 증명을 해야 되지만. 오케이. 자, 그 다음에 이거. 자, 로그 2에 자, x 플러스 1, x 플러스 1. 이렇게 해서 자, x, x 이렇게. 이것이 1보다 작으냐 이렇게 해서 1보다 작으냐. 잠깐만. 아, 맞죠, 맞지. 아까 1이었지? 오케이. 2 대신 되지. 1보다 작다. 자, x가 0이 아니라는 말은 뭐야? 0이 아닌 거 다 대입시켜보면 돼. 여기는 아까 뭐라고 했냐면, x가 1은 아니라고 했으니까 1이 아닌 건 뭐 다 대입시켜봐서 반례를 찾으면 되는 거지. 요거가 좀, 이게 반례가 조금 만만치는 않은데, 여기도 봐. x에다 만약에 1 대입시켜버리면, 5, 1 나오지. 같아진 경우. 아, 교육청이지. 문제, 그래서 약간 이게 좀, 문제 조금 수준이 약간 생각을 좀 덜 했어. 그지? 그 디귿도 틀렸다, 이렇게, 그지? 왜냐면 1 대입시켜버리면, 1분의 1 해가지고 1이 나오는 경우가 있는데, 그지? 1보다 작다고 그랬기 때문에 틀린 거다. 이렇게 한 거지. 틀린 거다. 자, 그래서 이게 다음에 더 응용될 걸 대비해서 이렇게도 한번 풀어볼게. 자, 여기에 뭐가 있냐면 정의역이 x 플러스 1이다. x 플러스 1. 그러면 여기다가 정의역을 그대로 x 플러스 1을 만들어. 이렇게 꼭 똑같은 모양을 만드는 거지, 이렇게. 그럼 1을 했으면 마이너스 1을 딱 해줘버리면 이 문제가 딱 니은 문제가 되는 거야, 그냥. 대신에 이걸 주의해야 될 게 뭐냐면 지금 x축으로 마이너스 1만큼이니까 이 그래프가 x축으로 마이너스 1만큼 가가지고 이걸 그림으로 표현해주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 여기 이렇게 해서 x축이 있고, 자, x축으로 마이너스 1만큼, 원래는 지금 여기서 이렇게 돼야 될 그래프가, 그지? 여기서 여기를 지나 이렇게 될 것이 x축으로 마이너스 1만큼 표현해서 점근선이 되면 여기 이렇게 되고, 이거의 그림은 어떤 그림이냐면 여기서 이렇게 가는 이런 그림이 된 거지. 이렇게.
이렇게 된 거고, 그럼 뭐야? 여기 0 해주면 1,0과 바로 이 평행이동한 이 그래프는 뭐냐면 y는 로그 2의 x 플러스 1인데 이 점이에, 그러면 여기에 어떤 임의의 점이 뭐 어떤 거라 보면 되냐면, 자, x 플러스 1, x 플러스 1, 로그의 x 플러스 1, 이 점이거든. 이 곡선 위의 점이 이렇게. 그러니까 바로 1,0과 이 곡선 위에 있는 점 1,0이 뭐냐면 여기지. 요 상태. 요 상태에서 이 그래프 원점을 지나 이거고, 이거 위에서 어떤 임의의 점과 이 두 점의 기울기가 뭐냐면 바로 이게 나타내는 게 바로 이게 되는 거죠. 이렇게. 그것이 1보다 작으냐 근데 벌써 이것만 돼도 뭐야? 이거 1보다 커버리지. 왜냐하면 여기서 딱 접할 때가 언제냐면 여기가 바로 기울기 1인 지점이거든. 여기야. 여기야. 여기지. 여기서 또 안쪽 가면 기울기 커져버리지. 1보다 커져버려. 1보다 커져버린 경우가 생기지. 아, 그래서 틀렸다. 이렇게 해줄 수도 있고. 그지? 그래서 이제 요거 잘 봐야겠다. 자, 여기서 이렇게 생각할 수 있니? 그지? 이렇게 생각할 수 있니? 자, 없는 거는 이렇게 0이라고 이렇게 생각할 수 있니? 그지? 심지어 이거 모양까지 바꿔가지고, 그지? 이거 이렇게 모양 가서 플러스 하면 마이너스 하면 해주고, 이렇게까지 만들 수 있니? 그지? 아, 시험에 자주 나오는 형태. 마이너스 0에서 원점과의 어떤 기울기를 나타내는 거야. 자, 다음에 15번 문제를 봅시다. 15번. 자, A가 보니까, 이 로그 함수는 A가 지금, 밑을 A로 하는 거는 감소함수네. 감소함수. 이렇게. 그 다음에 밑을 B로 하는 함수는 이렇게, 증가함수의 그래프구나. 이렇게. 자, 증가함수의 그래프고, 요거는, 감소함수의 그래프다. 이렇게. 자, 그랬을 때 여기에 주어진, 자, fx. 자, fx는, 자, 로그 a. 자, 감소함수 그래프지. 감소함수 그래프. 그리고 로그 함수는 뭐가 중요하냐면, 로그 함수는, 자, x축 평행이동이 중요하다. x축 평행이동이 중요하다. 이렇게, 그지? X축으로 b분의 1만큼 평행이동한 거지. X축으로 b분의 1만큼 평행이동했다. 아, 이거 먼저 한번 그려볼까? 아, 이거 먼저 한번 그려봐. 이게 어떤 뜻이냐면, 이렇게 와서, 아, 그림을 그지, 그리, 아, 그지, 그지. 내가 또 이렇게 하면 학생들도 이렇게 하기 때문에, 자, 빨리 답을 낼게. 그냥 일단. 답을 내놓고 좀 이따 다시 한번 설명할게. 왜냐면 내가 이렇게 하면 또 문제 풀 때 다 그래가면서 이래요. 그래서, 자, 왜냐면 수능은 순발력이다. 답을 빨리 내야 된단 말이야. 그지? 자, 일단 놔두고. 자, 그 다음에 GX 그림 있어. 이거 다 답을 내고 또 한번 설명할게. 자, GX 그림이 뭐냐면, 이렇게 해서 로그의 B에, 자, 감소함수야. 감소함수. 그리고 x축으로 a분의 1만큼 평행이동했다. 이렇게 했어요. 자, 그 다음에 자, 여기 있는 fx와 x축과의 교점. 다시 일단 그림 없이 일단 먼저 설명할게. X축과의 교점. X축과의 교점이 무슨 말이냐면 또 나왔네. X축과의 교점. X축과의 교점이 뭐야? Y가 0인 거잖아. Y가 0. 이렇게 하지. Y가 0. 네가 0이 돼야 돼. 네가 0이 되려면 네가 1이 돼야 돼. 네가 1이 되려면 요게 얼마야? 2가 되면 되지. 이게 2가 되려면 x는 b분의 2네. 아, 그래서 x는 b분의 2야. 내가 이렇게 풀어야 다음에 여러분도 이렇게 풀어. 그래서 문제를 잘 푸는 학생은 그 문제집이 깔끔해요. 판서가 많지가 않아. 이게 뭐냐면 fx의 x축과의 교점이 되는 거지. 그 말하고 똑같은 말이 뭐였냐면, 자, 이 말하고 똑같은 말이다. 이 그래프에서는 x축과의 교점이라고 하지 않고 뭐라고 하냐면 이 그래프의 점근선 똑같은 말이지. 아, 예. 여기서는, 그지? 또 좀 다른 말이긴 하다. 여기서 점근선은 뭐야? 점근선 b분의 1이야. 여기 점근선이 뭐야? 여기 점근선이 여기 요거잖아. 요게 점근선. 요거 0되게 하는 게 뭐야? 요게 점근선이지. 아, 요게 점근선. X축으로 평행 이동한다고. 너가 점근선이지. 점근선이 얼만데? 점근선 a분의 1. 있도록. 그러니까 요 교점이 어디냐면 여기에 점근선이 있도록이라는 말은 무슨 말이냐면 딱 만나는 거예요. 고점에서 만나는 거야. 그러니까 이게 뭐가 되냐면 이게 바로 a분의 1이 돼야 되네. 요렇게 한 거죠. 요렇게. 그래서 여기서 나오는 값이 b는 얼마냐면 자, b는 2a가 답이지. b는 2a. 그래서 2번 아니면 3번인 거지. 2번 아니면 3번. 근데 여기서 어떻게 되냐면 b는 1보다 큰 거거든. 여기서 b가 1보다 커야 되잖아. 그지? B가 1보다 커야 돼. 요렇게 한 거지. 요렇게. 여기 b잖아. 아, 그러면 a 범위가 나오네. A는 뭐보다는 커야 되냐면 a는 2분의 1보다는 커야 되는 거지. 근데 a 범위가 1보다 작다고 했으니까 1보다 작다. 그래서 이런 범위 안에 b는 2a가 답이다 해가지고 예, 그 3번을 답으로 해주면 되는 거지. 3번을. 이렇게 된 거지. 자, 그럼 다시 이걸 그림으로 또 한번 표현해봐. 자, 이거의 그림을 그리면 어떻게 되냐면 이렇게 한 거지. 이렇게 해서 X축, 자, Y축. 이렇게 했어. 자, 이거의 점근선은 지금 어떻게 되냐면 일단 점근선은 b분의 1이야. 근데 b가 1보다는 크니까 대충 여기가 1이었다 치면, 여기가 1이었다 치면 b분의 대충 이쯤 어디 있다 봅시다. 이렇게. 그래서 여기가 b분의 1다. 그 a가 감소함수 그림이니까 로그함수 그림은 어떻게 나오냐면 여기를 점근선으로 해가지고 b, 원래 여기를 지나야 되는데 여기를 이렇게 지나야 되는 그래프인데 이것이 지금 이 옆으로 이 옆으로 이렇게 온 거지. 이렇게 좀 온 거지.
다시 원래로 로그함수의 감소함수를 그림을 그렸으면 여기 y축을 따라와가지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그려졌을 거야, 이렇게. 근데 x축으로 b분의 1만큼 이렇게 이쪽으로 이동을 한 거야. 그러니까 지금 1을 너무 이쪽으로 갔다. 대충 이쯤 이렇게. 이게 옆으로 이렇게 좀 나와야 돼. 이게 그래프가 어떻게 나오냐면 이렇게 나오고 이쯤 어디 있냐면 여기가 1이 있는 거야. 이렇게 옆으로 살짝 이렇게 간 거지. 이렇게. 그러니까 이 점의 좌표가 얼마냐면 여기 요 점의 좌표는 이제 b분의 1이야. 여기 b분의 1 이렇게. 여기가 얼마냐면 여기가 b분의 2지. 이게 x. 여기가 얼마냐면 b분의 2야. b분의 2. 이게 요 점에. 여기가 뭐냐면 바로 b분의 2가 된 거야, 지금. b분의 2. 이렇게 된 거지. 그걸 2를 구하는 것은 뭐야? 여기다 0을 대입시켜가지고 이게 0이 되려면 여기 1이 돼야 되고 여기 1이 되려면 너가 2가 되면 되고 너가 2가 되려면 b분의 2가 됐다. 이렇게 된 거지. 오케이. 그 다음에 이제 이 그래프는 뭐냐면 이 그래프는 예, 증가함수 그래프죠. 원래로 했으면 그래프가 이렇게 와가지고 여기 1을 지나는 이러한 그래프가 됐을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근데 지금은 어떻게 되냐면 이게 예, x축으로 a만큼 이렇게 좀 옆으로 이렇게 온 거지. 원래는 이렇게 온 건데 이렇게 이렇게 가 있어야 되는데 옆으로 온 거지. 그러니까 a분의 1만큼 온 거야. 원래는 이렇게 지금 여기서 이렇게 이렇게 해서 여기를 지나야 돼. 여기를 이렇게 지나 이런 그림이야. 자, 원래는 이런 그림이죠. 이렇게. 근데 x축으로 a분의 1만큼 살짝 이동한데 그 살짝 이동한 점근선이 있냐 바로 여기 됐다. 이런 말이지 지금. 이렇게. 이렇게 된 거야. 그 그림이 지금 이걸 그림을 그려주면 이렇게 가는 그림이지. 이렇게 된 거지. 그러니까 바로 요 노란 그래프의 점근선 요 자리하고, 그지? 요 자리하고 바로 여기 있는 x절편이 만났다 해서 이렇게 만났다 해서 이렇게 푼 거지. 이렇게. 그리고 이제 주어진 범위는 좀 전에 하듯이 자, b가 1보다는 크다 이런 것도 잘해야 돼. b가 1보다 크다고 했기 때문에 여기서 a가 2분의 1보다 크다고 나오고 자, a는 1보다 작다고 했기 때문에 이런 범위가 나왔다. 이렇게.